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제가 혼자가 아닙니다. 자, 우리 군무원 그 에듀온에서 그 한 팀으로 이루고 있는 선생님들 다 모셔봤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 시험에 대해서 어땠는지 총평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정학 선생님, 이번에 그 시험 어떠셨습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저 행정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종학입니다. 이번에 군무원 시험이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시험 보러 가셨던 분들은 상당히 적잖이 좀 당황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어렵다 정도로 했는데 이게 다른 선생님들 보면은 매우 어렵다 뭐 이쪽으로도 많이 좀 평가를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올바른 합격 전략을 세워가지고 어, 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고, 그 속에서 좀 버릴 건 버리고 내가 필요한 부분만 딱 좀 골라내서 공부하는 어, 그런 형태로 좀 나아가면은 그래도 매우 어렵다보다는 약간 어렵다 정도로 평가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행정학은 일곱 개의 단원으로 돼 있는데 그 중에서 이게 총론 부분, 맨 앞에 총론 부분이 무려 여덟 문제나 출제가 돼가지고 삼분의 일이 단원 하나에서 몰려 나오는 이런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그렇고, 그 다음에 기존에 다뤄지지 않았던 그 모르는 아저씨들 이름이 <laughs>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마 많이 또 그것도 당황스러우셨을 것 같은데요. 어, 전반적으로 좀 어려웠지만, 어, 내가 합격선에 도달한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해서 버릴 거 버리고, 그 다음에 내 감이나 촉도 잘 살리고 뭐 이렇게 하면은, 아, 좀 그래도 좀 괜찮지 않았을까? 뭐 그런 정도 평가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제가 실제로 학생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평소 때 이제 공무원 시험에서 행정학에서 팔십 점 이상 잘 맞던 고득점 맞던 학생인데 칠십 점을 못 넘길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행정학이 너무 어렵지 않았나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체감 난이도가 상당히 높았다고 좀 그렇게 좀 평가할 수가 있겠어요. 네.
이게 평소에 그 행정학 같은 경우가 군무원은 일반 공무원 시험보다 조금 뭐 좀 짧고 단답형으로 찾을 수 있는 문제들도 좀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문제 길이가 좀 긴 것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모르는 아저씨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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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아, 저도 과목 아무 상관이 없는데 너무 이제 그 후기 보는데 무슨 아저씨들 이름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네, 네, 네. 아,
그래서
아,
그러니까요.
어느 과목인지는 궁금하긴 했어.
아, 그러니까요.
아,
되게 화제가 됐었어요. 막 이 커뮤니티 같은데
네, 네,
아, 음,
그 분들의 성함이 계속 외국 사람들이던데 맞죠?
네. 아, 그렇죠. 네,
외국 사람들. 어.
그죠.
우리나라 사람 드무니까요.
<laughs> 네.
그죠.
외국 사람들인데 평소에 공부하지 않았던, 어, 이
음.
음,
이론들을 많이 좀 물어봐서, 어, 그런 것 때문에 좀, 좀 이렇게 그러다 보면 또 공부 열심히 한 학생들이 또 좀 운에 이렇게 왔다 갔다
그렇다.
그쵸.
하잖아요. 그런 게 좀 요, 요번 시험에서는 좀 행정학은
예.
그치, 그게 좀 안 좋네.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좀
음.
네.
난이도를 좀 너무 높이지 않았나.
네.
음.
선생님, 국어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어, 국어도 뭐 난리였죠. 예. 사람 되게 짜증내고 <laughs> 학생들 되게 막 짜증내시고 음, 왜 이렇게 나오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이거는 준비한 어떤 멘트는 아니었는데 지금 이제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조금 이 출제 방향이 약간 잘못됐다고 생각을 한 게, 공부를 하신 분들이 정말 정직하게 산출이 되는 시험이어야 하는데 운에 맡겨지는 시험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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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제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우리가 또 그렇게 또 잡으면 공부할 힘을 또 잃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 문제가 정확하게 공개가 된 게 이제 올해 처음이었고 정확한 분석이 이루어진 것도 이제 올해가 처음인데, 기존에 그래도 복원 문제를 통해서 봤던 흐름과는 조금 달랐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 이제 군무원국어의 특징이 공무원국어와 확실하게 차별화가 되는 게 이제 문법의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건데, 사실 스물다섯 문항 중에서 열네 문항이 출제가 되었거든요.
음.
그럼 이거는 문법을 정말 확실하게 잡고 시험장으로 가야 된다라는 어떤 기본적인 우리가 갖고 있었던 진리는 그래도 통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그 많은 영역들 중에 그래도 문법은 정말 정직하게 공부를 하면은 되는 파트거든요.
아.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또 공부를 효과적으로 하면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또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저희 일주일 전에 국가직이 또 치러졌잖아요. 근데 국가직에서 이제 또 국어가 또 난리가 난 게 비문학이 완전 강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실 이 판도가 공무원 국어 이제 비문학으로 갈 것 같아요.
음.
어, 왜냐면 이제 뭐 강사분들도 이제 그 어떤 흐름에 맞춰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수험생분들도 이제 비문학을 많이 요구를 하실 거고, 그럼 이제 저희 쪽에서는 아직까지 문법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군무원 국어와 공무원 국어가 이제 확실하게 좀 나누어져야 되고, 그래서 군무원을 더 치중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군무원 국어 쪽의 강의를 들으시는 것이 저는 이제 맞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올해를 기점으로 이제 정말 나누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었고, 근데 비문학 같은 경우는 근데 저희도 이제 많이 강화가 됐단 말이에요.
음.
여섯 문항이 출제가 됐으면 작년보다 많이 출제가 된 건데, 비문학 독해 문제보다는 그러니까 국가직이랑 다른 거죠. 지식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지식 문제는 효과적으로 수강을 하거나 정리가 되면은 이제 문제에 대한 접근이 그나마 수월한 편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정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문학의 비중이 이제 한 문제, 뭐 그것도 지식형 문제로 나왔는데, 이게 문제가 한 문제가 나왔다고 해서 그럼 내년 시험에서 문학이 안 나오냐?
음.
아닌 거 아시잖아요. 그죠? 복불복이잖아요, 다. 문학이 또 내년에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뭐 많이 나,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버리시면 안 되는 거고, 어휘 같은 부분이 이제 많이 어려워들 하시는 부분인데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꾸준히 이제 뭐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은 어, 어려웠지만, 어려웠지만 우리가 결코 넘지 못할 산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충분히 기본기를 탄탄하게 쌓으셨으면은 괜찮았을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약간 수험생분들의 원성을 감안하고 매우 어렵다 하려다가 아주 어렵다로 갔다는 거 <laughs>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아.
예. <laughs> 예, 약간 어렵다.
네, 저도 행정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좀 많이 신경이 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공개가 안 됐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데 이제 공개가 되는 첫 해란 말이죠. 그러니까 신경을 썼어요, 문제에. 근데 또 군무원, 군무원 시험만의 또 특징이 있잖아요. 그걸 또 만들기 위해서, 왜냐면 이제 또 너무 비슷해버리면 그 공동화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뭐, 뭐 국가직이든 지방직이든 뭐 좀 차이가 있어야 학생들이 그래도 진짜 군무원이 되고자 하는 학생들이 사실 지원했으면 한다는 거죠. 사실 군무원 그 당국에서, 시험 당국에서는. 그래서 역시 군무원만의 그 특징이 행정법에서도 나왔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문 같은 경우는 소방직 정도는 아니지만 세부 조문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행정절차법 십칠 조면은 십칠 조 일 항이 지금까지 많이 나왔으면 이, 삼, 사 항도 다 읽어야 된다고 제가 항상 강조했거든요. 근데 진짜 이렇게 나왔어요, 이번에. 그런 문제가 두 문제나 출제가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군무원에서 전통적으로 좋아하던 쟁점들 또 다 출제가 됐어요. 자, 근데 또 어떻게 나왔냐? 판례. 판례가 상당히 묘하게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생소할 만한 판례를 딱 집어넣고 난이도를 어렵게 느껴지게끔 한 다음에 사실은 밑에 나오는 판례들은 기본 판례, 그리고 기본기가 탄탄하면 풀 수 있는 판례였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군무원 시험은 일반 국가 공무원 시험과는 좀 다르게 좀 세부적인 지식을 묻는 판례보다는 기본기를 확실하게 갖추고 있으면 그걸 가지고 풀 수 있는 거를 정답 지문으로 많이 구성을 한다. 근데 역시 정답 지문은 그런 세세한 판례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익히 공부했었던 판례에서 나온 거죠. 근데 거기에서 좀 난이도를 높인 게 뭐냐면 옛날에는 한두 문제 그냥, 그냥 딱 읽어봤을 때 딱 보면 보였다고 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그 지문의 의미를 파악해야 되는, 진짜 판례를 이해해야 되는, 그러니까 기본 판례지만 기본 판례의 진짜 이해, 그런 게 필요했던 거죠. 근데 사실은 이 공무원 시험과랑 좀 차이가 되는 게 뭐냐면 공무원은 많은 양의 판례를 많이 알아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군무원 시험은. 기본 판례를 얼마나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제 확실하죠. 이제 조문, 그 조문도 이제 좀 세세하게 출제한다. 하지만 나오는 영역은 좀 정해져 있다. 그리고 각론. 각론이 학생들이 제일 준비하기 까다로워하거든요. 왜냐하면 군무원은 행정법을 전부 다 해요. 그러니까 행정법 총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일반 국가공무원이나 지방직은 총론만 보거든요. 근데 우리 군무원 시험은 각론까지 다 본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식으로 출제하냐면 항상 총론하고 통합 문제. 그래서 이번에도 순수 각론 문제는 칠 급에서밖에 안 나왔어요.
그럼 칠 급 잠깐 말씀드리면 칠 급은 그야말로 진짜 일반 그 칠 급하고 별반 차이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군무원 시험에서의 그 특징적인 부분들은 사실은 구 급에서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는 문제까지 공개가 돼버렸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군무원만의 스타일을 확고히 갈 것이다. 이 스타일 계속 유지할 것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모습이 십구 년도 때 나왔어요, 이미. 십구 년도 때도 지금 이 비슷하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십구 년도 때도 이제 국어는 이제 좀 어렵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행정학은 또 사실 안 그랬거든요. 근데 행정학도 이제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완전 군무원은 군무원 스타일로 딱 가서 진짜 군무원 하고 싶은 학생들만 뽑겠다. 군무원 면접도 항상 그런 식이었거든요. 진짜 네가 군무원 하고 싶은 거 맞아? 공무원 하다가 여기 온 거 아니야? 근데 이제는 진짜 아예 시-, 시험에서 대놓고 보여주는 거죠, 그런 경향을. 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제 생각하시는 그 좀 우리 그 공부 포인트 자, 어떻게 잡고 계신지 우리 행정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 쭉 이렇게 해주신 것에서도 좀 이렇게 느껴지는 게 행정학은 이게 사실은 중고등학교 다닐 때 봤던 내용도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 익숙하지도 않고, 근데 또 행정법하고 똑같이 이제 전공인데 행정법 같은 경우는 또 판례 중심으로 이렇게 좀 뭐 있잖아요. 이렇게 좀 정리되는 내용들이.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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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근데 행정학은 진짜 과목명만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정학에 관련된 이론들을 어, 어디까지 낼 것인가에 대해서 확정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번 시험처럼 이렇게 막 그 뭐 생소한 이제 주제나 새로운 학자들 이론들을 막 갖다 이제 소개해 버리면 그러면은 이거를 감을 잡기가 매우 어려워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음,
이제 중요한 거는 앞서서도 제가 한마디 이렇게 흘렸지만 합격하기 위한 전략을 잘 세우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초시생 분들 같으면 이 공부를 내가 문 닫고 들어간다.
음,
어, 이 정원 안에 문 닫고 들어간다는 마음으로 공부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그 생소한 이론이나 새로운 그 어떤 학자 이름이 나오더라도 거르는 거죠.
음,
그냥 마음 편하게.
아,
네, 거르고 거기까지 신경 쓰지 말고 통상적으로 출제돼 왔던 주제와 학자와 그 내용들을 어, 그거를 틀리지 않으려고 하는 전략을 세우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해서 좀 이제 걸러서 몇 개를 이렇게 빼내면은, 그러니까 그 뭐 틀리라고 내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아,
그런 문제들이 항상 군무원에도 항상 있었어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런 문제들을 내가 마음 편하게 접근하겠다 하면은 공부할 때 부담감을 그렇게까지 안 느끼셔도 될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많이 다뤄졌던 주제를 공부하시면 좋겠고, 다만 이제 재시생 같은 경우는 뭐 다 우리 떨어진 사람들 다 일 점 차이로 떨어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
음, 그쵸.
음, <laughs> 그렇, 그렇다 치고.
아쉬움이 있으실 텐데, <laughs> 아쉬움이 있으실
예,
<laughs> 네.
텐데, 그런 만큼 또 이제 확실하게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는 이렇게 기출에서 약간 곁가지로 이렇게 나간 아, 이론들까지도 한꺼번에 잘 공부를 해두실 필요가 좀 있겠다 싶은데, 아, 무엇보다 초시생 같은 경우에 부담을 크게 너무 느끼지 말고, 어, 그러니까 익숙해지는 주제부터 내 걸로 만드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그리고, 어, 끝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총론에서 이렇게 비중을 크게 낸 것은 계속 이럴 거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행정학에서 이 총론이 제일 어렵거든요. 그 왜 그러냐면 경제사도 막 알아야 되고 배경 지식이 굉장히 많아야 돼요.
음. 아.
그래서 되게 힘들어하는 부분인데 또 행정학 이론의 역사 뭐 이런 것도 알아야 되고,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원래 공부가 잘 돼야 나머지의 각론들도 공부가 또 잘 이루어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너무 문제 비중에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예, 그렇긴 한데 총론같이 기본기가 되는 부분들을 좀 더 탄탄하게 공부하셨으면 좋겠다.
음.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아, 너무 좋은 말씀이세요.
예, 맞아요. 너무 감명받았어요.
음.
예.
아, 네.
예.
선생님, 그,
감명까지야.
<laughs> 예.
그러면 선생님만 딱 믿고 따라가면 된다는 거잖아요,
<laughs> 네.
아, 예.
결국은.
뭔가
아, 네.
예.
조근조근하게
네.
예, 어, 너무,
말씀하시는데 제 행정학 진짜 일도 모르는데
아, 네, 네, 네.
예, 예.
아, 그렇구나.
네.
<laughs> 빠져들었습니다.
어, 제가
예, 예,
아, 네.
학생, 학생인 줄 알았어요, 제가.
아,
예, 예,
아, 너무
나 저 자,
맞아요. 예.
좋은데?
잘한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예, 아, 너무 좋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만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저
아,
아, 네.
지금 뭔가
예.
네.
믿음이 딱 생겼어요.
어, 버릴 거 버리고, 버릴 거
아유, 이렇게.
예, 아,
버리고, 뭔가, 어, 예.
아, 이렇게 저,
예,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제가 해야 될 말을 정리를 잘 해주시니까 <laughs> 제가 너무
예.
아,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우리 국어 선생님은 그 어떻게, 예, 예.
예, 뭐, 그거 뭐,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음.
<laughs> 열심히
<laughs> 네.
파이팅 해야죠. 예.
하고, 뭐, 열심히 하면 되는 건데, 이제 뭔가 포인트를 또 이제 짚어주시기를 바라니까는, 구급 같은 경우 이제 계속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문법 놓으시면 안 되는 건데, 이제 문법에서도 저희가 일반적으로 주요 영역들이 있었어요.
예. 음.
음운론, 형태론, 뭐 통사론. 근데 그런 거 외에 우리가 이제 앞에 붙고 뭐 뒤에 붙어가지고 잘 안 보게 되는 굵직한 부분이 아닌 부분에서도 문제가 이번에 다수 출제가 되었거든요.
음.
그래서 올바른 문장 표현이라든가 뭐 언어 예절이라든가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조금 챙겨야 된다는, 우리 사실 다 알고 있었거든요.
음.
챙겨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귀찮은 거지.
음.
그리고 기존에 많이 안 나왔는데 시간도 없는데 여기까지 해야 돼 라고 했던 부분들에서 이번에 나와서 우리가 뭔가 배신감을 좀 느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어쨌든 문법은 정, 전 영역을, 네, 국어 선생님들 발음이 안 되네.
음.
네.
<laughs> 음, 표준 발음법 외국에서 발음 잘해야 되는데, 음.
네. 예.
전 영역을 마스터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아주 꼼꼼하고 세밀하게 이제 접근을 하셔야 되고, 나머지도 뭐, 어, 뭐 강의, 제 강의 들으시면 뭐 다 아니까
네. 음.
어, 네.
<laughs> 예, 다 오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뭐 어휘 뭐 차근차근하게 쌓아가시면 되고, 문학 비문학 놓지 않고 꾸준히 감 이어가시고 하시다 보면은 여러분 정말 하시고자 하는 일 효과적으로 잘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laughs>
아, 너무 좋은 말씀.
마무리 발언.
아, 네.
마무리의 황제? <laughs> 예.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중간은, 중간은 짧은데 마무리.
네.
네, 멋집니다.
<laughs>
네.
아, 좋네요.
예.
아, 진짜 선생님 딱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 예.
우리 팀은 그러면 이제 국어 선생님, 뭐 행정학 선생님 완벽합니다.
예. 이제 또 해주셔야죠.
저만 잘하면, 네, 저만 잘하면 됩니다.
해주, 해, 해주셔야죠. 예. <laughs> 박수 준비되어 있고.
아, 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 행정법 진짜 자, 여러분 일단은 어디서 나왔는지 좀 말씀드릴게요.
<laughs> 예.
저도. 자, 일단 총론에서 세 문항 나왔고 작용법에서 세 문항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 편 절차하고 정보공개, 거기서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실효성 확보 수단에서 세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 구제에서 일곱 문항인데, 사실 우리 구제법이 워낙에 방대한 파트 아니겠습니까? 뭐 행정심판, 행정소송, 국가배상, 손실보상, 워낙에 덩치가 큰 부분이에요. 근데 이 부분하고요, 사실 행정작용법은 같이 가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근데 우리 시험 원래 어땠느냐? 총론 작용법에서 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시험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본기를 워낙에 중시하는 개념 위주의 문제 출제였기 때문에 구제법에서 그렇게 많이 출제는 되지 않았는데 구제법 쪽 판례가 이제 공무원처럼 나오기 시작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공무원처럼 대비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조문 같은 경우는 항상 나오는 파트, 정보공개법, 개인정보보호법, 행정심판법, 행정소송법 정확하게 알자. 그래서 제가 수업 때도요, 엄청 역점을 둘 거예요, 이 부분을. 그리고 기본기, 기본기는요, 일반 이론하고 판례랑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판례를 어떤 판례는 알면 오엑, 알면 막 치고 모르면 틀리는 그런 오엑스 스타일이 아니라, 자, 일반 기본기를 잘 갖추고 있으면 다 판례도 좀 자연스럽게 흡수될 수 있는 수준으로 제가 강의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게 아닌 판례들은 또 그 저희가 구, 제가 구별 표지를 많이 설명드려요. 구별할 수 있는 표지를 많이 설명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좀 집중을 하시면은 전혀 그 정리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우리가 각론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각론은 그냥 핵심 쟁점 위주로 가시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이번에 환경행정법 파트가 나오긴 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나오, 잘 나오지도 않던 환경행정법 파트를 막 공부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행정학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너무 이번에 시험에서 나왔던 쟁점에 매몰돼 가지고 또 그 쟁점만 파서 또 공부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험에서는 또 다르게 출제가 되면 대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요, 기본기 제가 잘 갖춰 드릴 거고, 그리고 쉽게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판례도 제가 시험에 맞춰서 설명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 잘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총강론 통합 문제가 네 문제가 나왔어요. 그 순수 강론 문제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구 급에서는 저번에 추가 채용 때는 사실 순수 강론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직 추가 채용은요, 만약에 있다면 지금 추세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데 추가 채용만 생각해서 공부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정규 채용을 생각해서 공부하는 데 있어서는 딱 방식과 이제 어느 정도 틀이 좀 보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강의를 해드릴 거고, 제 기본서도 그에 맞춰서 출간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들 보니까 제가 더 힘이 납니다. 저 이런 환상의 팀은 사실 제 말로 <laughs> 좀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아, 좀 오그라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 저는 진짜, 아, 진짜 이 팀 좋습니다.
<laughs> 내일 돼도 그 소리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laughs>
네. 아, 그럼요. 네.
어.
그래서 그 제가 이제 마무리를 지으면 쉽게 말해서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수험생들은요, 공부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과목이든지 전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강사 선생님을 완전히 믿으셔야 돼요. 백 퍼센트 믿고 따라오셔야 됩니다. 그러면은요, 반드시 성과가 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저희들은 사실 수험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계속 수험만 고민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학생들이 어, 그럼 저 선생님 거 말고 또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저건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공부하시면 여러분들 집중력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선생님들만 믿고 따라오시면은 충분히 합격으로 가는 길에는 오히려 뭐 전혀 지장이 없고 꽃길만 걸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드, 듭니다.
명언이네, 그쵸, 명언.
네. <laughs>
<laughs>
수험생은 공부 방법을 고민할 필요가 없다. <gasps> 명언 아니에요?
네.
저도 자주 하는 말이 있는데 어, 사자성어인가 모르겠는데요.
어. 네. 네.
네.
불신지옥이라고. 네.
<laughs>
<laughs> 서로가 믿고 그 다음에
네.
어.
수험생은 수험생 자신도 좀 믿고,
어. 어, 진짜 그러네.
아, 그렇죠.
네, 그렇게
예.
네.
공부하면은 충분히
어.
네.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예, 확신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고민하시면 안 돼요. 진짜 딱 믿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뭐 진짜 모르겠으면 뭐 학습 그 게시판에 선생님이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물어보셔야 되지. 그냥, 그냥, 그냥 같이 수험생끼리 아, 나 어떻게 공부할까? 저떻게 공부할까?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선생님들 커리큘럼, 아, 지금 기본 강의다. 선생님이 풀어준 문제, 그다음 기출 강의 때 선생님이 풀어준 문제, 그냥 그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충분히 그거 반복해 주시면 몇 회도 효과가 나게끔 선생님들이 다 강의하시잖아요. 사실은. 그거 다 감안해서 하시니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군무, 에듀온 수험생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을 이제 행정학 선생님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하는 건가요? 네.
아니, 그냥 한마디, 그냥 표어처럼, 그냥 표어처럼 짧게.
<laughs> 아, 네. 아, 예. 불,
도돌이표.
네.
불신지옥을 괜히 써먹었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 마지막에 그걸 딱 던지고
<laughs> 아, 마지막에 해야 되는데.
<laughs> 네.
마무리했어야지.
네.
네. 그러면,
여튼 그 이게 그 시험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공부할 필요가 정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 이 군무원에서 어, 이 합격자를 뽑을 때에도 아까 이제 말씀이 나왔지만 면접할 때도 진짜 너가 군무원 하고 싶냐 이런 질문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험 문제 그거를 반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과목명이 똑같다고 이 시험 저 시험 뭐 이렇게 어, 이게 다 그 같은 유형으로 이렇게 꼭 출제되는 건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군무원에 딱 포인트를 맞추고 군무원 시험에 좀 집중해서 어, 어떤 과목이든 간에 그렇게 공부하시면은 어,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혹여라도 또 근데 우리가 또 그렇잖아요. 또 이렇게 기회를 또 두 번 갖고 싶은 수험생도 있으니까, 예, 그런, 그런 수험생들 같은 경우는, 어, 또 꼭 필요한 게 시험 직전에는 여기 관련 기출 문제를 어, 끝까지 좀 잘 보셔야 된다는 건데, 이 문제, 아, 또 사자성어 하나 해야 되겠네요.
네.
문제를 푸실 때는, <laughs> 문제를 푸실
<laughs>
급조, 급조.
때는,
<laughs>
네.
<laughs> 네, 어, 사자성어는 아닌가 봐요.
네. 네.
양보다 질로. 양보다 질 사자 되는 것 같은데, 양보다 질.
아, 네.
그래서 이게 그 질에 해당되는 게 어디든 간에 우리 수험에서는 기출문제입니다.
질이 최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아, 많은 문제들을 어디다 막 수집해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다 낑낑대고 이렇게 싸우지 마시고, 어, 군무원 시험 볼 때는 군무원 기출문제를, 어, 이걸, 이게 진짜 내 머릿속에 단어 하나 또 놓치지 않을 때까지 반복해서 공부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의 길에 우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네.
오.
예.
<laughs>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예.
예.
네, 군선생님, 예.
어, 저, 아, 저, 이, 여기서 사실 포인트 못 떴는데 이렇게 너무 멋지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예.
예.
이 뭐 주제가 뭐죠?
네.
일단. <laughs> 음, 음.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 수험생들한테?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예.
저희 계속 이제 만날 사이니까 마지막은 아닌 것 같고, 어, 제가 이제 뭐 많은 부분들을 행정, 행정법 이제 선생님들과 이제 얘기를 나누면서 좀 깨달았는데, 어, 역시 그 수험의 어떤 방향성, 그리고 방법적인 면, 그리고 지침 등은 정말 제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는 여러분들은 그냥 우직하게, 어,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하루하루 소화하시다 보면은 어느덧 앞으로 많이 가 있을 것 같고 어느덧 합격해 있는 상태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죠. 그쵸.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저도 이제 방향성을 정하고 열심히 지금 군무원 쪽으로 연구하고 공부하고 있으니까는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 뭐 즐겁게 재밌게 공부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아, 사자성어를 안 해서 지금 내 전문가인데 사자성어를 뭔가. <laughs>
뭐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냥 수험생분들한테 정말 저는 그 강의를 하면서 딱 하나 생각해요. 여러분들 보면서 사실 이제는 인강으로 이제 만나는 거잖아요. 이제 카메라 너머로 만나는 건데 전 여러분들을 정말 합격시켜드리고 싶어요. 저희 존재의 의의가 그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고민하는 것도 여러분 합격이고요. 제가 기분 좋을 때가 여러분들 합격 소식 들을 때고 기분 나쁠 때가 아, 선생님 제가 안타깝게 조금 못 봤어요 할 때예요. 그럼 저는요, 그 학생 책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진짜 여러분들의 합격 도우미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진정성과 우리 선생님들의 진정성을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가봅시다. 자, 화이팅! <laughs>
와, 명언제조기네, 명언제조기요.
화이팅. 네. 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시간은 네, 선생님들하고 좋은 시간 가졌고요. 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군파발 삼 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험생 여러분, 근데 추가 하나 공지사항이 있어요. 그 과거에 우리가 그 군파발 컨텐츠를 찍을 때 그 면접 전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들었었잖아요. 자, 근데 그 내용이 얼마 전에 개정 시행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면접부터는 그 채점 방식이 좀 바뀌었어요. 어떤 식으로 바뀌었냐면은 일단은 그 필기 오십 퍼센트, 그리고 면접 점수 오십 퍼센트, 자, 이 사실을 조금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고 그 시험장에 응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부터 시행되는 거기 때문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어, 그러면 그 면접의 비중이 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진 마세요. 그래도 면접은 여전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충실하게 대비를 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여러분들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에듀온에서 그 군무원 행정직렬이 드디어 리뉴얼 오픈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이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선생님들이 준비를 정말 열심히 했다는 거는 아마 그 앞선 영상에서 보시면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이제 팔월부터 순차적으로 업데이트가 되니까요. 따라만 오시면 됩니다. 자, 에듀온 군무원 화이팅!